쫄깃쫄깃.
와사비 치즈볼.
Two, one.
싹 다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좋아요와 댓글까지 모조리 싹 다.
호흡 너무 좋은데? 결혼각 아닌가요? <laughs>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커플 민주.
엔조이 라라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뭔가요?
말이 필요 없는 음식입니다.
그분을 영접해볼까요?
그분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짠! 오늘 미쳤다. 칠렐루야, 칠렐루야.
새기름에 육십 마리만 튀긴다는 육십 개 치킨에 간지 윙봉, 고추 윙봉, 쫀득 치즈볼, 콘 치즈볼!
치즈볼 해달라고 정말 많은 엔조이 얘기하셔가지고, 그리고 특별히 저는 이 바삭바삭한 봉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내가 이렇게 뿌려먹는 걸 어떻게 하시고 이렇게 뿌려주셨어.
와,
오! 우와, 어떻게 이렇게 고추로 맛이 다르지? 적당히 매콤해요. 그렇게 맵지 않아요.
와, 고추 윙봉.
고추 윙봉이라고 해줘요.
와, 진한 간장 양념에 우리 좋아하는 땡초 약간 고추 맛 들어.
어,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떨어지는 거 뭐야? 이런 거 무조건 맛있는 가루야.
치킨 발골려.
단짠 간장 소스에 약간 누룽지 맛 같은 것도 고소하게 나면서 너무 맛있어요. 가루 떨어지기 전에 먹어.
어, 가루 가루 가루. 어. 응. 와, 이 뼈는 모아주세요. 이따가 또 삼계탕 끓여 먹어야 되니까.
이게 입맛을 엄청 돋구네. 지금 입이 살짝 매우면서 미친 듯이 먹고 싶어요. 음!
와,
와, 완벽. 쫀득 치즈볼 맞죠?
와,
음. 이거 찹쌀이야! 찹쌀이! 아니! 간지 치즈볼. 아, 한번 먹어봐.
콘치즈볼이에요.
그건 더 맛있겠다.
와, 치즈볼이 안이 맛있잖아. 근데 겉에도 소스랑 약간 가루 양념들이 있어서 완전 단짠이야. 최고. 와, 진짜 맛있다.
이 콘치즈볼인데 엄청 쫄깃쫄깃, 이게 뭐 쫄깃쫄깃하고 막. 아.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누가 날 위로해줄까? 여러분,
아, <laughs> 인정.
진짜 우울할 때 시켜 먹고 싶은 그런 맛이다.
어, 어, 잠깐만. 나랑 급해서 뼈 씹었다.
아,
여기 진짜 뼈 씹었어. <laughs> 너는 아구가 그냥 아구아구 하는구나.
맛있잖아. 진짜 대박이에요.
음, 와, 오늘 큰일 났다. 너무 맛있다.
역시 치킨은 진짜 나를 배신하지 않아.
이번엔 뭐 먹을까요?
자, 저 이거, 이거에다가 요거를 뿌려 먹어볼 거예요.
세팅하고 있을게. 여러분, 이건 제가 오늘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와사비 치즈볼입니다. 와사비 치즈볼을 먹었을 때 기대해주세요.
메이플 시럽인데
와.
Three, two, one. 음.
왜 그래?
이게 새, 새, 새로 나온 건가?
어? 어, 이거 뭐야 이게? 와사비인가?
맛있는데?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응, 먹어봐. 너가 그랬지? 참았다, 이 새끼야!
아, 아, 와! 야, 입가심을 치킨으로. 와, 와, 독하다 너 진짜. 어?
근데 이거 뭐야? 진짜 너가, 너가 했어?
내가 했어.
<laughs> 먹는 거 장난쳐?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
이별각이다.
아, 야,
와, 이 메이플 시럽이랑 엄청 잘 어울린대요, 이렇게. 음!
음, 완전 잘 어울려.
나 치킨 먹어도 돼?
아, 그래?
지금 약간 아, 혈당 치킨 농도가 많이 떨어져서 지금 빨리 수혈을 해야 돼.
응.
음. 나는 이 윙봉이 왜 좋냐면은 사이즈가 작게 열려 있잖아. 그래서 양념이 다 발려 있어.
맞아.
큰 조각은 좀 먹다가 중간에 좀 안 배고 이러는데
단짜는 진리야. 민수는 이거 오돌뼈 안 먹어?
살 말고 먹는 게 있어?
아니, 이 위에 뼈 있잖아, 이렇게. 이서.
개충격. 혹시 라라가 방금 말한 치킨에 오돌뼈 드시는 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나만 먹어? 자, 그럼 전체적으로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와, 너무 맛있다. 저는 이런 단짠 치킨을 진짜 좋아해요. 민수는 치킨 시킬 때는 어떻게 시켜?
양념 반 후라이드 반?
네?
잘못했어.
네.
아, 양념 반 간장 반.
아, 진짜. 아니, 양념 한 마리, 후라이드 한 마리.
아.
반이요?
혼자 있어도 일 인 이 닭을 하여요?
더 따 먹어야죠.
아.
완전 잘 어울려. 빨리 먹어봐.
진짜? 듬뿍.
잘 어울리지?
음. 와.
이거 안 먹어? 진짜? 오독오독하니 얼마나 맛있는데. 음. 치킨무는 너무 환상의 조합인 게 뭔지 알아? 느끼하고 배부를 때쯤 다시 시작하게 해줘. 약간 restart 버튼이에요.
아. <laughs> 와우.
<laughs> 와우.
음, 맛있다, 메이플 시럽.
조화가 좋아요. 음.
음.
와, 진짜 맛있게 먹다.
와.
음.
짠.
짠. 음. 음, 진짜 쫄깃쫄깃해요.
지금 좀 식었는데도 맛있어.
음.
와, 여러분 오늘 진짜 많이 먹었는데도.
양이 엄청 많네.
그럼 우리?
네, 치밥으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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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음에 어떤 음식 먹으면 좋을지 댓글에 마구마구 추천해 주시고요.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워서 먹을 거야.
<laughs>
음, 나는 맛있는데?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아! 비교하지 말고 맛있게 먹어요.
안 매워?
음, 음, 치킨은 밀가스면 하다.
아, 진짜? <laughs> 뭐 죄송합니다.
아니 진짜 먹는 걸 장난치지 마라.